자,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A, B의 위치 때문에 제가 했었는데요. 자, 보시면 아, 뭐 아까 방법 똑같아요. 하는 거니까 일단 미분해서 가는 거니까. 자, 접선은요. 접선은 자, y는 어떻게 하나? 자, 길이 2인 거니까 2a에다가 자, x-a에다가 뒤에는 이렇게 가겠네요. 맞죠? 자, 거기다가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가는 건데, 자, 얘 이렇게 가시면 뭐 이렇게 가는 거죠? 자, 뭐 이렇게 가고, 자, 접선 찾으면 접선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래서 뭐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? 뭐 이렇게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x 2 위치, 그러니까 2 위치는 정확히 모르는 거니까 뭐 한 이쯤 칩시다. 그렇죠? 여기 이제 치는 거니까 자, 요 접선 y축 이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곡선 x축인 거니까 둘러싸인 넓이니까 이거예요. 그러면은 자, 요 부분이죠. 맞죠?
네.
자, y축인 거니까 요 부분, 그러니까 요 부분 이렇게 되는 거거든. 맞습니까? 그러면 어쨌든 자, 얼마까지? 0부터 얼마까지? 0부터 2까지 따지면 되는 거죠. 자, 0부터 2까지 해서 보시면은 요 fx 해당 요 직선이 위에 있는 거니까 얼마입니까? 자, 0부터 2까지 해서 얼마? X제곱 더하기 2 요만큼에서 접선식 나오죠? 뭘 빼줍니까? 접선식은 빼는 거니까. 자, 2a에서 얼마? x-a에다가 더하기 a제곱 플러스 2 요만큼 요만큼 빼서, 맞죠? 우리가 접선 이렇게 합니다. 맞죠? 그러면은 각각 이거 정리해서 적분하시면 되는 거죠. 맞죠? 그러니까 정리하면 얼마 나오나?
2에 2에 a-1의 제곱이랑요.
얼마? 2에 네.
2 곱하기 a-1의 전체 제곱, a-1의 전체 제곱,
2에 a 마이너스 이렇게 2가 나오죠?
그다음에 더하기 3분의 2.
더하기 이렇게 나온대요. 그러니까 아까 0 넣고 2 넣고 각각 하시면 되는 거니까. 그러면은 자, 최소값 찾는 거니까 얘가 얼마일 때? 얘가 1일 때 최소가 된다는 거죠. 그렇죠? 뭐 a 위치는 뭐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요 a 가는 거니까 요 a가 요 2의 위치를 봤을 때, 그러니까 얘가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다니까 a가 여기 있어 상관없다는 거야. 어쨌든 요 fx랑 요 직선 봤을 때 당연히 0부터 2에서 당연히 요 fx가 위에 있다는 거니까요. 요걸 따지시면 우리가 해결되겠죠. 맞습니까? 오케이. 자, 224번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거는 229페이지에는 237번입니다. 이거 좀 맞나요?
네.
잠깐만.